단열 시공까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창문 쪽 외벽 같은 경우는 철거 진행한 후에 아이소핑크 백 티, 원 피 그리고 원보드로 해서 이십삼 티 단열 시공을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투 피 단열 시공을 진행했고요. 이쪽 외벽, 엘리베이터 그리고 복도가 있는 벽입니다. 기존에 철거를 진행하고 나니까 벽면에서부터 기존에 건물이 지어질 때 아이소핑크 삼십 티 단열 시공이 되어 있었어요. 그 부분 저희가 철거하고 곰팡이 제거하고 아이소핑크 삼십 티, 원보드 이십삼 티 교차 단열 시공을 진행했습니다. 이 우수관 같은 경우는 철거하고 나서 각재 그리고 석고보드로 가벽을 만들어 줬고요. 원보드 이십삼 티로 단열 시공 마감을 진행했습니다. 처음에는 고객님께서 한정적인 금액 안에서 단열 시공만 진행하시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추가적으로 단열 벽지 시공까지 진행을 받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오씨씨 경질 우레탄 보드로 계획되어 있던 현장을 이렇게 원보드로 변경을 했고, 원보드로 한 이유는 첫 번째로는 단열 벽지 시공을 저희한테 받지만 그 이후에 합지나 실크 벽지로 교체할 때도 아이소핑크 위에 단열 벽지 시공을 해놓으면 교체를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이소핑크 같은 경우는 바로 그 위에 도배를 할 수 있는 단열재가 아니기 때문에 복합 단열재인 이보드 계열로 이제 좀 낮추면서 단열 벽지 도배까지 현장으로 변경이 되었고요. 옥천에서 새로운 원보드 이렇게 나온 거는 화이트 소재를 가지고 있습니다. 도배나 페인트 마감할 때 굉장히 용이하기 때문에 이 마감 소재가 재생 원료를 사용하지 않고 친환경적이고 또 깨끗한 소재라는 느낌을 받아서 이 원보드를 선택하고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뭐 금액대는 기존 이보드랑 사실 뭐 차이가 없어요. 그런데 제품 완성도가 더 높고 깨끗한 제품을 알고 있는데 사용하지 않으면 바보이기 때문에 시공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공간이 곧 새로운 삶이다. 단열스토리의 이원기 팀장이었습니다.